믿는 자의 삶의 성령이라는 단어는 가장 친숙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는 일상 속에 성령님을 느끼고 살길 원합니다. 그런데 성령에 대한 지식적인 면에서는 어느 정도 우리가 잘 알고 익숙하기도 한데, 실제 우리 삶 가운데 성령의 역동하심과 성령의 움직이시는 동행하심에 대해서는 별로 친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 이 사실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 없이 살 때가 정말 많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일상 속에 성령님을 체험하며 살고 계십니까? 성령님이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신 이 사실이 믿어지는 것과 그렇지 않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속에 움직이시게 되면 우리는 이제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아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와 동행하심을 느끼면 우리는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변화된 그리스도인으로 잘 살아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 우리들에게 성령님의 다스림을 인정하고 성령 인도하심을 기꺼이 따라야 한다고 우리에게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며 살게 되면 우리 일상 속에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우리 살게 됩니다. 변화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 우리 표징들이 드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를 체험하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했는데 그 소망대로 지금 성령께서 나와 동행하고 계심이 내 속에 확신 가운데 지금 느껴지고 누려진다면 우리는 주의 일꾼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주를 위해서 일하는 것보다 주와 함께 하는 것이 그 균형을 이루는 먼저 우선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와 함께하는 영적 생활에서 신앙의 자양분을 먼저 얻지 못하면 주를 위해서 일하는 것이 오래지 않아 변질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항존직 2차 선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구로 쓰셔서 주의 일꾼을 세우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선택할 일꾼은 주와 함께하는 영적 생활을 통해서 신앙의 자양분이 먼저 준비되어서 주를 위해서 일하는 그 일꾼이 선택될 수 있습니다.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주와 함께하고 또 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을 일꾼들이 피택되는 복된 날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우리를 통로로 주님의 교회 귀한 일꾼들을 세워주시리라 믿습니다.